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홍쌤입니다. 문제 속에 묘수가 숨어있는 중급묘수, 오늘도 재미난 문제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얼핏 보면 백집이 넓어서 잡기가 어려워 보이는데요. 자, 백의 약점을 찾으면 의외로 쉽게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쪽이 백이 한 집 만드는 자리인데요. 이렇게 치중하고 싶습니다. 그럼 백이 연결하고요. 자, 뭔가 계속 치중하고 싶은데, 자, 이렇게 호구 쳐서 자, 살아버렸습니다. 자, 그렇다고 오른쪽으로 치중해도요. 이렇게 호구를 쳐서 살아버리겠죠. 자, 그렇다면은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밑으로 호구 치는 수로 치중하는 수도 있을 텐데요. 자, 이 수가 백의 입장에서는 무척 까다롭습니다. 오른쪽을 연결했다가는 이쪽을 끊겨서요. 자, 백이 이렇게 단수 치는 것이 자충입니다. 자, 밑으로 들어오는 것도 자충이죠. 자, 그래서 백도 이렇게 위로 연결할 텐데요. 자, 이때는 이곳을 끊어줍니다. 밑으로 단수를 치면은 연결할 때 자, 연단수가 돼서 죽어버리겠죠. 자, 그래서 밑으로 단수 치는 것이 아닌 위로 단수 치고요. 자, 이때 한 점을 뻗어줍니다. 자, 다른 곳에 뒀다가는 다섯 점이 잡히고 말겠죠. 자, 그래서 백도 이렇게 단수를 쳐줘야 되는데요. 자, 이때 여기 밑으로 먹여친다면은 옥집이 되어서 백이 죽어버립니다. 자, 하지만 백은 이렇게 쉽게 죽지 않는데요. 치중할 때 이렇게 호구 칩니다. 자, 그러면 왼쪽에 집을 이렇게 끊어서 없애줘야 되는데 먼저 한번 끊어주고요. 늘어줍니다. 자, 이때 백은 여기를 단수 치는 것이 자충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 집을 만드는데, 자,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가 착수금지가 됩니다. 자, 이것도 자충이죠. 그래서 왼쪽에 돌을 잡아줄 수밖에 없을 때 이때 한 점을 잡는다면은 따고요. 연결해주면 왼쪽 돌은 잡았지만 오른쪽 돌이 살아버렸습니다. 자, 이 문제는 다 잡아주는 문제인데요. 자, 지금 궁도가 너무 넓기 때문에 뭔가 안에서는 수가 안 납니다. 그래서 궁도를 없애주는 수, 바로 이 끊어주는 수가 첫 번째 수가 되겠고요. 자, 백도 궁도가 좁습니다. 이 안에서 뭔가 호구를 쳐서 집을 만들려고 하면 그 단수를 쳐서요. 집 모양을 만들어도 치중하면은 잡혀버리겠죠. 그래서 백도 이렇게 끊어줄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때 흑이 그냥 단수 친다면 그냥 따버려서요. 자, 왼쪽 돌이 살아버리겠죠? 자, 그래서 흑도 단수 칠 때는 이렇게 뻗어주셔야 됩니다. 자, 백도 이렇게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때 다음 수가 중요합니다. 그냥 단수를 쳤다가는 따고요. 자, 위로 단수 치면요. 이렇게 연결할 때 오히려 흑돌이 잡혀버립니다. 자, 그래서 뭔가 이렇게 입구자를 해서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위로 단수 치는 건 자충이죠. 자, 밑으로 단수 치면은 그냥 잡혀버려서 백이 살아버립니다.
자, 그래서 다섯 번째 수는 여기가 아니라요. 바로 밑으로 호구 치는 수로 치중하는 게 정답이 되겠고요. 백이 오른쪽을 연결하면요, 여기를 끊어주시면 됩니다. 백은 단수가 돼서 따줄 수밖에 없을 때, 자, 이때 다시 한번 먹여쳐서 또 한번 자충을 만들어줍니다. 백이 잡을 때 이렇게 위로 활로를 줄인다면은, 자, 왼쪽도 자충이고요. 오른쪽도 자충이 되겠죠? 자, 이렇게 양자충으로 잡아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백이 육 번으로요, 위를 연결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럴 때는요, 이렇게 밑으로 먹여쳐서 옥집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백이 이렇게 위로 눌러가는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일단은 여기를 먹여칩니다. 한 점을 잡아도 환격으로 잡히겠죠. 자, 그래서 왼쪽 돌을 잡아줘야 되는데요. 자, 이번에 오른쪽 돌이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백돌이 잡히고 말겠죠. 그래서 이번 문제는요, 궁도가 너무 넓기 때문에 자, 이렇게 치중하는 수가 아닌, 자, 이렇게 끊어주는 수가 첫 수가 되겠고요. 자, 백도 안에서 살려고 하려다간 집이 작기 때문에 자, 이렇게 치중해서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한 점을 끊어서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때 이렇게 내려주셔야 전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백도 이렇게 단수를 칠 수밖에 없을 때 이때 위로 단수 치면 안 되죠. 자, 뭔가 입구자로 해서 모양을 만들려고 해도 자, 그냥 살아버립니다. 자, 그래서 다섯 번째 수로는 오른쪽 밑에 일선으로 치중하고요. 연결해준다면 여기를 끊고요. 딸 때 다시 한번 먹여쳐서 자충을 만들어주고 딸 때 활로를 줄여서 양자충으로 잡아주실 수 있습니다. 자, 백이 육 번으로 위로 연결한다면 먹여치면 그만이고요. 자, 위로 눌러간다면 이곳을 먹여쳐서 따도 환격으로 잡히고, 자, 왼쪽 두 점을 잡아도 오른쪽 돌이 잡혀서 죽어버리겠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문제 다 풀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재미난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